자, 일단 신규 패키지가 녹화를 좀 하고요.
예, 새로 나왔습니다.
바로 빰을 맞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렌타인은 역시 없었고요.
아, 이게 모르시는 분 있지 않을까요?
예. 아니에요. 다 아실 거야.
<laughs> 갑자기 지금 안 돼.
그냥, 그냥 가시세요. 설명하지 마시고.
저 새끼는 뭔데 형을 때려 이럴 수가 있는데.
아, <laughs> 설명하지 마시고.
<laughs>
녹화 시작했으니까 그냥 바로 갈기시고 시작하면 됩니다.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정 없는 거 아시죠?
예, 저 사탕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예.
예.
괜찮은 거죠? 정신 차립시다. 설날 떡국이에요. <laughs>
아, 빨리빨리 하세요. 녹화해야 되니까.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 미친놈 아니야. 아, 아, 똑바로 때리세요.
<laughs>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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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야, 이번에 똑바로 안 때리면 네가 맞는데 다시 때려. 너무 약해서 다시 때려.
아니, 씨. 아니, 약하다고?
너 마지막 기회야. 이번에 진짜.
아, 진짜, 야, 아니,
너 이번에 약하면 네가 맞는다.
아니, 약하다고?
확실하게 때려, 확실하게 때려.
여기 지금 시뻘개졌는데?
자, 한 세 대 맞았고요. 예, 예. 일단은 뭐 떡국 패키지 그리고 어 일반 그 발렌타인 패키지 중에서 어, 떡국 패키지가 승리했습니다. 저희가 혹시나 이 새끼 믹슈가 왜 형을 때리냐라고 해서 또 어, 아이고 얼굴 볼이 빨개졌네요, 여러분들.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왜 때리냐고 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그 전 영상에 예, 예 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나와 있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확실하게 어, 내기를 했기 때문에 좀 가는 걸로 하고요.
맞죠, 맞죠, 맞죠.
믹슈 나쁘다! 예, 아닙니다, 여러분. 나쁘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이거는 건강한 내기였어요.
내기를 먼저 하자고 해서 저도 내기 할래?
음, 음.
<laughs> 해가지고 왔던 거라서.
<laughs> 예, 예, 예. 건강한 내기였어서 저희가 어, 진행을 한번 해봤고요.
네, 왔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여기 오늘 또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네.
보니까 떡국 패키지, 뭐 챔서, 그 다음에 설맞이 금은보화, 뭐 아우 뭐 여러 가지가 나왔고요.
챔서. 비비백이죠? 예, 금고.
그 다음에 보니까 스페셜 찬스라고 해서 요것도 쓸돌코인 비슷한 것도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얘는 보니까 오백만 원 충전하면은 최종 백사십만 원인가 더 주더라고요.
이번에 fc 충전 주더라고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번 패키지에 약간 하나의 킥은 뭐냐면, 야, 우리가 지금까지 엘 이십 카 안 풀었지?
네. 어, 엘리는 시가 없었죠?
맞지? 요게 하나 킥인 것 같은데?
오, 엘리 시카가 풀리네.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일단 요거 음, 하나 있고, 약간 얘는 뭐냐면 이거 그거라고 생각해야 돼. 원스토어 같은 거.
아, 이거 너무 맞죠?
어, 그러니까 에프씨는 이제 할인, 자, fc 삼십 퍼센트 더 주는 거잖아.
<laughs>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얘도 생각해보면은 그냥 그런 느낌인 거야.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쓸돌이랑은 약간 좀 개념이 다릅니다.
예. 맞지? 옛날 풀문 그 비슷하죠, 그쵸?
그래서 어, 맞지, 맞지. 그런 느낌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고, 쟤는 이제 그냥 충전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무튼간에 일단은 뭐 하나씩 구매해가지고 한번 예 쭉쭉쭉 가볼 예정인데요.
예.
저희 뭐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아, 요거 너부터 가자.
저격팩도 나왔어요. 에. <laughs> 저격팩 먼저.
음.
좋아요.
너부터 가자, 너.
왜냐면 이 저격팩 이 새끼가 가장 이 시세를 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친구다 보니까 얘가 제일 여러분들 이 사람 좀 저기 간담을 좀 서늘게 하죠.
아, 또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게.
예.
무서운 게 저격 플러스 즐라탄이네. 와.
저질이네 완전.
<laughs> 진짜 리얼 저질이에요.
첫 번째 장 맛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저질팩인데 근데 얘가 진짜 시세를 항상 그 날아가게 하는 주요범인데,
맞아요. 고메스?
잠깐만, 여기는 얼마니?
이백구 카다.
이백사십일 조. 어?
구 카인데?
잠깐만, 지금 내가 한 십만 원 질렀지?
네네네.
이거 잘 뜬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비피 왔다고?
아니다.
금거, 아, 금거 이십삼만이니까.
비피가 더 지금 이득이라는 얘기가 맞네? 이십만 배면?
아, 이십만 배면.
아, 삼백 조 이상 떠야 되네.
또 뺐어.
삼백 조 이상.
씨디엠이면 부스케츠.
자, 여기서 부스케츠가 이백오십오 조.
아, 이쪽, 이쪽으로 딱 지금 고정돼 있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삼백 조 이상 떠야 되는 개념. 왜냐면 지난번에 우리가 맞아 십오만 원짜리 금고에서 사백 조 근처가 나왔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거 생각하면 확실히 얘보다는 금고가 더 좋은 것 같고, 이게 막바지에 챔스 십일 강을 빠르게 털어내려고 어, 나온 팩인 것 같고요.
비피로. 예. 맞지.
뭐 운 좋으면은 엘리 십 카드 얻을 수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뜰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뭐야, 다섯 개.
요거는 저격패가 끝났고, 다섯 개밖에 못 사요.
어, 근데 이런 구매 제한 있는 거는 보통 잠깐만 구 퍼센트?
네. 네, 구 퍼센트. 생각보다 그 높, 구 퍼센트면 우리가 그 지금 빠진 십오 포인트에서 비피 먹는 확률이에요.
그러네.
네.
자, 얘 같은 경우는 여러분 하나당 거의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다섯 개 사면 금액이 좀 셉니다.
그렇죠.
자, 요거를 구 퍼센트의 확률, 이거 구 퍼센트라는 얘기인가?
그쵸. 오, 두 번째 거 맛깔나 보이는데?
설마지? 어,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
근데 이게 맛깔나 보이는데?
뭐든 일단 나오길 바라면.
네.
야, 또띠도 있네 여기에.
그러네. 뭐 다 있네. 엘리번 식강팩도 있고.
다섯 장 가보겠습니다. 일, 이 번 합쳐서 구 퍼센트.
좋습니다. 아이씨. 합쳐서 볼 거야?
자, 또 한 번 낚시를 했고요.
와, 얘네는 진짜.
자, 확실히 뭐 안에서 아이고야, 이제 결과물은
어, 저건 진짜 장난질인데, 그러면 합쳐서 구 퍼면은? <laughs>
둘 다 십일 카가 들어가 있어서 저지랄했나봐요. 예.
아이씨.
아, 근데 참 열받는다.
네. <laughs> 결국에 우리 저거 보더라도 안 하나 안 뜨잖아.
내용물은 존나 많았거든? 근데 나온 애들은 맨날 이런 거야.
그치? 맨날 똑같아, 얘들은.
어. 아, 이게 내용물은 막, 막 화려하고 막, 예, 이런데 막상 나오는 거는 이 느낌이라서 일단 이거 하나에 얼마 뜨나 볼게요.
에.
왜냐면 아까 전에 우리가 십만 원짜리가 이백오십오 조였거든?
맞아요, 맞아요.
가볼게요.
왜또 이게 구매 제한이 있어 혹하거든.
자, 빡시즌에 요거는 아마 삼백 조 정도가 나오겠죠.
확신이다.
왜냐면 오만 원 더 썼으니까 좀 더 넣어줄 거 아니야.
빌바오 니코 사백 조.
사백 조? 금고랑 비슷하네.
그렇죠?
자, 금고는 순비피였고요. 얘는 일단 선수팩입니다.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에, 아, 요거는 조금 냄새가,
유. 포디요?
어, 포디는 삼백이십구 조.
포디가 삼백 조.
예, 포디 삼백 조에서 사백 조 정도가 지금 형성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자, 여기다 한번 또 빡입니다.
박시즌 독일 중미면 어?
자, 중미에, 아이고, 점점 빡인데도 금액이 저렴하네요.
귄도안. 어. 점점 떨어지네.
자, 한 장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장 더.
씨에이치?
자, 씨에이치의 공미가 누구냐?
어, 우리 지다 형님의 에.
아, 엔서 오백 조.
오, 이거 잘 떴다.
결과적으로 평균으로 따지면 사백 조 근처가 나오긴 했네.
그러니까요. 우리 콜리 형님
요게 제일 비싸니까. 네 장을 깠을 때 삼백 조 근처에서 오백 조 근처까지 왔다 갔다 한다는 점.
오백 조까지. 그지, 그지.
근데 유일하게 하나 떴습니다.
아, 그쵸. 국화팩.
다섯 개 중에 하나 떴기 때문에 요거 한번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이제 팔 카 말고 이번엔 구 카. 딱 한 장 뜬 거긴 한데 이 안에 뜨는 거 보자. 내용물을 씨유요.
자, 어, 국화가 한 장, 한 장 준 건데, 이렇게 잠깐만.
알라바 국화요? 알라바가 사백육십 조.
어, 엔소보다 싸네요. 그럼 같이 백 하나보다. 아, 그래도 뭐, 한 사백 조대.
비스무리하게 뜨네 이게. 아,
삼백 조에서 사백 조 선이 뜬다는 점을 알고 계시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개 제한.
근데 보통 이게 구매 제한인 거는 조금 특별한 킥이 있는데,
맞아요. 전혀 퀵이 안 보이는데?
예, 이거는 조금 떡국의 킥이 좀 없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무튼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얘는 이제 금고네요.
금화꾸러미, 그죠? 금은 모아.
금고, 금고. 예, 금은 모아. 한번 가보자.
똑같아요. 아, 그죠.
일단 세 개 샀죠. 그럼 두 개 주나 보네.
맞네.
두 개 주는 건데, 일단 두 개를 먼저 까볼게, 여러분들.
그치.
일단은 십만 원에 하나,
백 개짜리. 야, 이제 한 번 못 가게 해놓네, 얘네. 백 개짜리.
둘. 자, 이러면 이제 금은보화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을 보기 위해서 올까기를 하더라도 두 번에 나눠서 할 수 있게, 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에. 그건 도파민 없는 대신에 이 등 확실히 봐야, 이거는 그냥.
예, 금은보화라서.
에. 이피 보자.
자, 금은보화에서 일단은 첫 번째가 십만 원에 얼마인지 계산 중입니다.
그렇지.
십만 원에 백팔십칠 조 더하기,
일단 백팔십칠 조 일팔칠.
자, 요거 삼백 조 좀 안 되게 나오겠다, 여러분들.
에.
삼백 조 좀 안 되게 나오겠어. 육십 조.
육십 조.
예, 이러면은 한 이백삼십에서 사십 조 정도 나오네.
오. 이백삼십 몇 조네. 에, 그 사이에, 그 사이에요.
예.
에.
아까 우리가 깠던 저격팩이 아까 이백 조 나온 거 보면 같은 십만 원이면 금고가 낮긴 해.
<laughs> 그쵸.
예, 이번에 네 개, 그러니까 이십만 원어치 까보겠습니다.
얘는 항상 보장이 돼 있으니까.
자, 이십만 원어치라서 사백 개 그냥 딱 정직하게 나왔고요.
와, 사백 개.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선수팩도 맞아. 저격팩 같은 거는 좀 떨어져 또 나중 되면.
지난번에 십오만 원짜리에서 사백 조 주던 그 저기 그 금고가 훨씬 더 낫네.
맞아요. 어, 한번 해볼까요?
야, 이거 금은보화라서 되게 많이 깐다 얘들아.
그러니까요. 백팔십이 조.
백팔십이 조 이십만 원에 일단 백팔십이 조 더하기
비싸게 나옵니다. 일팔이.
백팔십이 조 더하기. 아, 방금요 입술이 빨갛게 아마 피났을 거예요. 딱이 맞아서.
에, 조금 많이 나와가지고.
자, 쭉쭉쭉 가서 어 백팔십 조 한 번 더 나오겠죠?
일팔이, 일팔공, 일칠구.
어, 일칠구구요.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백 개까지 가겠습니다. 자, 삼백육십 조에 이 마지막을 한 번 더 더해준다면 이십만 원에 어느 정도 금액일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백이십이 조.
백이십이 조. 그러면은 어, 오백 조 정도.
응.
어, 이십만 원에 오백 조. 그러면 결국에는 십만 원에 한 이백오십 조 정도 먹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이백사십에서 오십 조 정도 사이의 금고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설맞이 금은보화였고요. 자, 다들 이게 구매 제한이 많아요.
어, 이거 진짜 많아. 이거는 아, 아,
아, 이거는 좀 약간 그 작은 그 금고네. 아, 작금. 그 다음 얘는 이제 하나 주는 거 이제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
그치, 그치, 그치. 팔, 십일 깡패에다 이십 조.
이것도 뭐 일단은 아예, 아예 안 까면 좀 그러니까 또 까볼게, 여러분들. 예, 작금이긴 한데.
금고죠, 이것도. 예.
예, 얘들 이제 하나 주네요. 얘는 하나 주는데 작금이면 이제 오만 원에 똑같은 거죠? 이렇게, 아, 똑같은 거네요.
예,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예, 똑같은 거, 똑같은 거네.
아, 똑같은 건데. 어, 괜찮네요, 이거는 그러면. 자, 아무튼 뭐 오만 원에 대충 나오는 금액만 어, 체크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러면 이거 또 비피가 좀 많이 풀리긴 하네.
왜냐면 저격팩이 있잖아. 저격팩 있을 때는 금고를 여러 개 내서, 예, 약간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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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어느 정도는 안전장치를. 아.
안전장치를 마련해 놔야 이게 어찌됐건 간에 막 떨어졌던 애들도 다시 복구될 수도 있고.
그치, 그치, 그치. 맞지, 맞지.
근데 이런, 이걸로 인해서 약간 좀 비싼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그러지 않을까.
더 비싸지지.
예. 자, 대충 이 정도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어, 다들 제한이 있는 팩이었고요. 얘가 이제 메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칠십오 개를 모아서 먹는.
근데 얘는 칠십오 개를 모으려면 지금 한 백만 원 정도 드는 것 같거든?
아니, 생각보다 돈 많이 들어, 이거.
이게 한 백만 원 정도.
<laughs> 그러니까
근데 맥시멈이 백만 원이라면 저 위에, 저 위에 거 있잖아.
빠칭코 비교지.
아, 구, 구구공짜리 이것도 가질까요? 예. 얘도 가보겠습니다.
구매제, 네.
얘는 뭐 주나요? 비피 그냥 카드 이십 조 주고 끝날 것 같은.
또는요, 또는요, 피피 먹고 갈 것 같은데? 그렇지, 예, 이십 초.
자, 이십 조. 얘가 제일 이득이네요.
<laughs>
남아있는 것들 써가지고, 예, 이십 조짜리 먹는. 비피가 팔십팔이에요.
에, 끌고 오면 좋은 거니까.
얘가 한 백만 원 정도 든다.
그쵸.
어, 그러면 우리가 한 요 정도를 까야지 한 칠십오 개 정도 먹는 거고.
아, 맞죠, 맞죠, 맞죠.
근데 우리가 칠십오 개만 깔 게 아니라
더 다른 것도 까야 되니까 다섯 개짜리, 삼십 개짜리.
삼십 개, 다섯 개짜리도 가야 되니까 아,
그러면 한 백오십 사야 되겠는데? 아, 이 정도 사야 될 것 같아.
요 정도 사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십 개 정도 가볼게요.
이게 또 열쇠 상자예요.
자, 근데 여기서도 뭐 운이 좋으면 여러분들 뭐 다섯 개짜리도 먹고 하네요.
예. 떡국이 뜨네, 떡국이. 어이구.
한 개인데 막 다섯 개짜리가 떡국이, 아이고야, 너무 대문짝만하게 떡국이다.
야. 그니까 떡국이야. 너무, 너무 떡국인데? <laughs> 마치 뿌꾸형을 저격하듯이 떡국! <laughs>
사탕, 뭐 초콜릿 이런 게 아니라, 예, 떡국으로만 그냥 딱 두 글자로 딱 떡국이라고 보면.
되게 심플하다, 떡국.
어, 다섯 개!
오, 곱하기 오!
오, 다섯 개짜리가 나와주네요. 이러면은 세 개도 있고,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어, 야, 이거 한 개가 많이 뜬다, 뭐 다섯 개가 많이 뜬다, 두 개가 많이 뜬다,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한 개짜리도 하고. 어? 그치? 확률상 곱하기 이가 잘 뜰 것 같아서 생각보다 한 개짜리 좀, 아, 결국엔 또 이런 것도 쌤쌤되긴 하네.
음.
왜냐면 곱하기 이가 그냥 정배인 것 같은데, 그러다 사나 오 뜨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진짜 이 그림 보니까 피파 같지가 않아.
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laughs> 너무 적나라하게 나왔어, 이번 거는.
자, 일단 세 개, 하나짜리나 뭐 세 개짜리나 거의 뭐 많이 뜹니다, 이거.
이번 어쩐 일로 그림 같은 걸 안 하셨지?
피씨방 메뉴 같다고요? 예.
<laughs> 아, 인정.
네 개 떴고요. 예, 두 개 떴고요.
아, 세 개, 팔십일 개.
디엠비 스타즈 메뉴 아닌데 일단은 뭐 메뉴 형식처럼 좀 가긴 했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거의 진짜 메뉴판 사진 같아.
자, 이러면 총 몇 개가 뜰? 칠십오 개 더하기 다섯 개 한 번 더 나왔어.
어, 우리, 어, 아, 좋다. 곱하기 백육 개 떴는데?
자, 이러면 이제 우리가
상자를 사야죠.
요거를 칠십오 개짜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궁금하다.
얘가 얼마일지. 근데요, 얘만 가면 좀 그렇고 얘를 하는 분들이 있다면 요것도 있을 거 아니야.
삼십. 그렇죠, 그렇죠.
삼십짜리도 한번 가보자. 왜냐면 저거 위에 건 백만 원이라 좀 비싸잖아. 그지?
다섯 개는 안 되죠?
다섯 개? 지금 얼마 몇 개 남았냐 우리?
어. 몇 개였지?
돼요.
아, 안 되죠.
안 되네요.
이게 딱 돼.
네, 어차피 또, 또 사면 될 것 같아요.
요거가 딱 돼요. 에, 딱 돼, 이게.
일단은 삼십 개인데요. 삼십 개는 아이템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저, 저.
자,
여기에도 이제는 아까 북한에 말했듯이 엘리 십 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엘리 십강부터 해서 뭐 여러가지로 어, 얼마 정도가 나올지 우리 뽀구 형도 열 개 감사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삼십 개 먼저.
어, 엘리 포함이다!
근데 포함이 돼 있긴 한데 이게 좀 이런 말이지만 엘리가 백 퍼센트 나오진 않겠죠?
당연하죠. 엘리가 포함이 됐죠.
야, 엘리 호나우두가 얼마야 근데?
그러니까 골등대.
이제 알박 생겼네. 팔천조.
팔천이백 조. 엘리 호나우두 어, 비싸긴 하네요. 예, 요거를 한번 뭐 삼백사십 명 중에
일 등.
근데 이거 포함이라서 더 일 등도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예.
아, 완전 더 위도 있겠다.
근데 가격 형성이 안 됐으니까 나오기만 하면 엘리종에서도 좀 이득이 아닐까.
당연하죠.
그리고 오랜만에 차봉 감독님도 한번 조금 보고 싶기는 한데, 자, 발롱이네요.
맞죠. 발로 이탈리아 메이저
레이저면은 좋은데 이게 천오백 조 삼십 개를 까서 천오백 조.
천오백 조요. 어? 천오백 조.
우리가 칠십오 개를 백만 원 정도로 잡았을 때, 어, 잘 뜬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느낌이 그거 아니에요? 열쇠 육십 개 이런 느낌 아니야?
그지?
어, 잘 뜬 거 같은데 이거는?
어, 왜냐면 열쇠 육십 개 느낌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게 진짜 잘 뜬 거긴 하지.
어, 그지? 육십 개를 생각하면 잘 뜬 거야 이거.
평균 천조 정도 생각하고 간다.
어.
오, 이게 칠십오 개짜리를 깔려면 거의 백만 원 정도 들어요, 형님. 예.
자, 이겁니다. 이거는 좀 커요.
그러니까 사에서 오십 정도 지르면 내가 볼 때 육십, 아, 삼십 개짜리를 깔 수 있지 않을까. 어. 자, 일단은, 어, 아, 잠깐만. 사에서 오십. 맞죠? 그 정도 금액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자, 이것도 엘, 똑같네요. 근데 인원수가 줄었네, 인원수가.
근데 이것도 아마 꼴찌 뜰 거예요. 예, 아마도.
아닐 거야, 형. 챔스. 어? 이번 노미니 포함이다.
잠깐만. 노미니 포함 top price 팔십.
팔십.
요거는 그러면 백만 원 정도 생각하면 상이라.
네.
얘는 만약에 내가 운 좋으면은 뭐 한 일경 정도 먹을 수 있는 건가?
여기까지. 운 좋으면요?
예.
운 좋으면 뭐 한 이 경도 먹지 않을까요?
아, 운이 좋으면 그렇게까지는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일 경 정도의 운은 있구나.
아, 형이 지금 띄운 팩 이게 있잖아.
아. 네, 노미니.
요게, 아, 이십오 퍼센트다.
십팔 퍼센트. 어, 아닌가?
아, 십팔, 십팔 퍼센트는 국강.
어, 아, 구강이구나.
아, 이건 금카라서.
아, 금카라서.
그리고 이제 엘리 십 카가 사십 퍼센트야, 보통.
아우씨.
그러니까 이게 꼴찌에서 두 번째일 거야.
아, 꼴찌 두 번째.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예, 얼마가 나올지.
갑시다.
조금 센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팍시즈!
빡이면은, 아, 레, 어?
레반! 어, 레반 비싼데? 팍 레반이 칠천조!
레반 팔천조 아니야, 이거? 칠천조! 어?
어? 뭐야? 지금 백만 원에 칠천조 모은 거야.
존나. 저 여기서 이니에스타 떴어요. 또?
또 떠!
잠깐만, 이거 지금 봐봐, 여러분들. 내가 삼십 개를 했을 때, 아까.
천 얼마 먹었죠? 어? 천오백 조.
그치?
예.
근데 지금 백만 원에 이러면 칠천조를 먹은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만 원 이거 빠칭코 한 바퀴라 생각하는데, 한 바퀴 생각해도 이거 잘 뜬 건데, 이거?
와, 근데 제가 어차피 지금 요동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강화를 좀 해야 되는데, 마빠는 아까 삼천조 떴어?
오. 오. 아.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잠깐만요. 아, 한 번만 딱 더 해볼까요?
이건 왜냐면 좀 이게 잘 뜬 것 같아 그냥.
라스트로. 아, 왜냐면 이게 정확하게 팩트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게 팩트 체크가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칠천조 나온 줄 알고 계시면 안 돼서 예, 이거랑 다섯 개짜리 갈게요.
추천드리기가. 그렇지.
예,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 예. 어, 다섯 개짜리, 다섯 개짜리 안 했으니까. 자, 몇 개야, 몇 개. 뭐 몰라.
뭐, 뭐 다양하게 떴어요.
막 되게 많이 나왔고, 어, 다양하고요.
다양하게 떴어. 예, 다양하게 떴어.
어, 다섯 개 설마 하나 나왔니? 그런 것 같은데.
어이씨.
아. 잠깐만, 이러면 육십사 개, 뭐야?
어, 안 됐네. <gasps> 안, 아, 아, 조금 더 들어가는구나.
아, 삼십 개를 사서 그런가 보다. 어허. 백만 원 좀 넘네.
아, 그러게 백만 원 넘네.
근데 이제 저거 FC 저거 저 뭐야, 뭐 쓸돌 비슷한 거 하나 있잖아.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잠깐만 가보자. 육십사, 백만 원에 한 육십사 개 정도 나왔고요. 요거까지 더하면 구십 개.
조금 넘네 이게. 구십 개.
자, 이러면은 이게 아까 다섯 개짜리도 제가 못 보여드렸기 때문에 얘도 하나 보여드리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칠십오 개짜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정확하게 딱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 팩트체크입니다, 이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시청자분들 것도 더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깔 수 있기는 한데, 어, 모두 받기로 해가지고 어디 갔어, 이거. 떡국 여기 있다. 어. 다섯 개짜리는, 오, 여기도 금카를 주네.
자, 아, 오, 그러네. 놈이 포함되어 있네. 설마 이번에는 다섯 개짜리가, 그러니까
어, 아까랑 생긴 건 비슷한데 종류가 좀 많아져가지고. 잠깐만, 가보자.
케이비?
맞아, 원래 쓸돌이 진짜 역대급이긴 했어. 그래가지고 쓸돌에 비하면 이게 좀 그럴 수 있지.
진수형? 태환이요. 삼백사십 조. 오, 다섯 개면 하나 사서도 가능하긴 한데. 두 개?
하나 사서? 아, 근데 그건 확률이.
예, 솔직히 그냥 확률로는 세 개 사야 돼요. 예, 세 개.
예. 일단은 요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요게 아까 전에 다시 생각해보면 상이라 나는 좀 이제는 퍼센테이지가 좀 낮은 걸 한번 뽑고 싶긴 해.
음. 네. 어떤 거요?
일 퍼센트에 있는 바로 이 팩 말이야.
음. 내 옆에 있는 거.
근데 얘가 오히려 더 사천조가 뜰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오히려 더 안 좋게 뜰 것 같아.
상일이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상일이가 한번 그러면.
어, 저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백만 원짜리입니다.
아니, 갑자기 여러분들 저한테.
상일이가 좀 여러분들, 예, 그래도 한번 확률 검증 또 해주면 좋죠.
네.
예.
느낌이 보니까 백금 한번 뜰 것 같아요. 십일 카로다가 요거.
어, 나랑 같은 거다. 오케이. 야, 레반팩이다. 칠천조. 칠천조 팩이다.
아, 재밌네.
칠천조 팩. 무조건 금고가 그냥 기본적으로 소과금 하는 분들은 짱이야.
맞아요.
그냥 금고 사야 돼, 무조건.
근데 우리 왜 레버만 생각해? 우리 일 경도 넘어봐야 되는데 왜 케인 있거든. 노미니, 케인, 금카 이런 거.
네, 알겠습니다. 상일님 한번. 어?
발롱이요. 굴리트 금카가 얼마죠, 여러분 요새? 발롱 개비싸요.
아니, 아니, 십 카가 일경이라서 개비싼 게.
오천조.
아니, 내가 레반 칠천 조였다니까.
오천 조면 잘 뽑, 잘, 이게 형, 이게 우리 그냥 확률 검증 보여드려야 되니까 오천 조 잘 뜬 거예요, 그것도.
아, 아, 지금 아, 본캐라고 생각하지 말고.
에, 본캐로 생각하면 안 되고 확률 검증. 예, 확률 검증. 근데 이거 괜찮은데?
음...
어.
케인 얘기 왜 했어? 케인을 누가 얘기했어요?
뽑고 싶다.
아, 상현이가?
아, 노미니 케이 그 말 뽑고 싶다.
원래 항상 뭐 자기의 희망은 얘기하는 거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하, 이게 오천조. 그 다음에 두 개를 깠는데 하나는
오천조. 그, 저 위에, 태환이.
아, 레바 내가 올려놨다, 올려놨다. 아, 이거 두 개 나왔네요.
아, 그 아까 레반.
이렇게. 요 정도. 이건 팔아드리자. 이렇게 두 개가 떴으니까 참고를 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맞습니다. 레반 하나.
어, 다행이네. 내 건 한 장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일단 뭐 경쟁자 있고.
그렇죠.
이렇게 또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소과금 하는 분들은 금고고, 다른 거는 저기 금, 그거 있잖아.
오. 네.
저격팩. 걔는 솔직히 별로야.
맞아요. 안 사는 거 추천드려요, 진짜.
이 시간 이후에 만약에 열두 시 이십육 분, 십이, 이월 십이일 이후에 만약에 한 시간 지나서 가면 더 구려져요.
오늘 밤 되면 진짜 큰일 나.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 맞습니다.